크리스찬 저널은 하나님의 메신저입니다. 크리스찬 저널은 역사서입니다. 크리스찬 저널은 디지로그입니다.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하나님의 말씀뿐만 아니라 성경의 가치가 담긴 소식을 전합니다. 말씀처럼 마치 살아있고 생명력 있는 복음의 소식을 담습니다. 크리스찬 저널은 50여 년 가까이 미주 한인 2만여 가정에 배포되고 있습니다. 디지털 전자신문과 온라인 홈페이지를 통해 다양한 소식으로 신앙과 목회, 건강과 생활을 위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크리스찬 저널. 크리스찬 저널 구독 및 광고 문의는 773-777-7779 kcj@kcj777.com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